서울경제 박민주 기자입니다. 다양한 인물을 연기하시면서 좀 차이점을 두셨어야 됐을 것 같은데, 제비와 그다음에 행복한 왕자 등 여러 인물을 연기하실 때 어떻게 연기를 하시면서 좀 차이점을 두려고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배우분들께.
네, <laughs> 홍승환입니다. 저는 어쨌든 우리 세 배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표현하는 방식 어떻게라는 지점은 셋 다 자기가 가장 잘하고 자기가 가장 선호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 연출님도 거기에 동의를 해주셔서 그렇게 각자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엔 주요 인물들은 처음에는 간극을 줬다가 시간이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사실 하나의 인물처럼 보였으면 했고요. 사실 와일드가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주요 제가 느끼기엔 대장장이나 주물공장 직원이나 아니면 시장이나 이런 기타 인물들은 극단적으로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플레이하면서도 처음에 간극이 조금씩 좁혀지고 결국은 하나처럼 보이는 걸 목표로 해나가는 재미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와일드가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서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세 배우가 다 비슷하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제비 이제 대본에 나와 있는 게 조각상은 이제 뭐 낮은 음악 같은 목소리로 말을 한다. 그리고 제비는 몸짓이 빠르고 민첩하다라는 그 키워드를 보고 거기서부터 캐릭터를 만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낼 수 있는 가장 저음까지는 아니지만 잘 들리고 그리고 뭔가 이 소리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걸 제가 채택은 했는데 이게 듣기에 아름다울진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제비는 제 안에 있는 어떤 배우 이휘종의 장난스러운 모습들을 이제 쓰고 그 다음에 음역대 같은 경우를 이제 나눴는데 제비가 이제 하이 고음 음역대를 담당하고 있으면 왕자는 이제 하이의 저음이고 와일드는 중저음을 맡고 있어서 일단은 그런 식으로 처음에 나눠서 연기를 해서 목소리를 먼저 만들고 캐릭터를 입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승환이 말대로 기타 인물들, 뭐 유일하게 여기도 빌런이 나오긴 하는데 <laughs> 이제 시장과 시의원들이 이제 제가 했던 장면 뒤에 이제 나오는데 그 빌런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뭔가 딱 듣기에도 나쁜 목소리 아니면은 나쁜 짓을 저질러 것 같은 그런 목소리로 일단 만들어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저희가 셋이 공유를 많이 하면서 만들었다 보니까 거의 지금 비슷한 <laughs> 내용으로 계속 말하게 되는데 <laughs> 아니, 정말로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비슷하지만 뭐 사실 뭐 시장이나 시의원 이런 분들 예, 아무튼 그런 역할은 예, 아무래도 만약에 그분들의 좀 서사가 더 있고 대사량이 더 있었다면은 다 이렇게 좀 뭔가 극단적으로 바로 빌런처럼 보이게끔 연기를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너무 짧은 대사 안에 정확하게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어떤 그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들 이런 것들은 그냥 빌런으로 더 목소리 더 나빠 보이게 그냥 한 번에 연기해버리자 이렇게 하면서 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나머지는 좀 비슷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질문.
네, 그 질문이 두세 가지 정도 될 것 같은데요. 하나는 이제 그 라흐마니노프 어린 왕자가 올해 봤는데 좀 악기 구성이 극마다 조금씩 달랐던 게 좀 특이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악기 구성은 어떤 생각으로 이제 구성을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이 행복한 왕자라는 그 뮤지컬 만드는 데 있어서 약간 참고할 만한 게 있었는지, 예를 들면 뭐 외국의 뮤지컬이나 아니면 영화나 아니면 연극이나 이런 그런 레퍼런스가 있었는지, 아니면은 그런 레퍼런스 없이 순수하게 이렇게 머릿속에서 <laughs> 가장 적합하다고 싶은 그렇게 만들어진 건지 궁금하고, 마지막으로는 1인극으로서 이제 많은 역할을 하시는데 각각 배우분들마다 나오는 역할 중에 나랑 제일 잘 닮았다고 생각하는 캐릭터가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그 음악에 대한 부분들은 너무 죄송한데 오늘 작곡가님이 안 계셔서 또 제가 잘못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추가적으로 그 답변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두 번째 질문,
참고할 만한 레퍼런스가 있었는지.
사실은 저희가 뭐 어떤 걸 딱 특정해서 참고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저희가 뭐 세상에 새로운 것이 없을 테니까 저 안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아마 어디선가 또 영감을 받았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뭐 하다못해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어린 왕자를 했었으니까 어린 왕자를 통해서도 많이 참고가 됐던 것도 있고, 또 저희가 가장 생각했던 1인극들, 뭐 우리가 그 전에 봤던 작품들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했는지도 저희가 좀 다시 리워드 시켜서 저희가 생각을 했고, 근데 가장 저희가 중점을 둔 건 이 동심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것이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동심을 쉽게 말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아이들의 것의 전유물이라는 생각을 하게 저희도 어느 순간 생각했던 것 같은데, 그 동심은 뭐 이 안에 계속 있는 거지 뭐 이렇게 딱히 어느 때만 존재하는 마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그 동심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걸 가장 중점으로 두고 우리만의 좀 1인극을 좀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처음에는 뭐 예를 들면 뭐 제비 혹은 왕자 이런 식으로 한 역할에만 뭔가 닮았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극을 계속 곱씹고 이렇게 연구하면서 이 모든 캐릭터 안에 제 모습이 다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살아가면서 되게 이기적인 모습도 있고 필요에 의해서만 또 관계를 꼭 뭐 극단적으로 맺진 않지만 네, 그런 경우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모습도 있어서 사실 제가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계기까지도 사실은 제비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만 사랑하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했던 모습에서 그리고 되게 제 자신이 되게 이기적이게 살아왔던 모습도 많이 보였어서 아, 요즘 시대에 되게 필요한 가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눠주고 베푸는 이 사랑을 하는 이 모습도 저도 원하는 모습이기도 해서 이 모든 캐릭터 안에 제 모습이 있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저는 승한 배우가 노래 불렀던 그 대체 나는 누구인가 다락방 청년이랑 제일 비슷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외형적으로 제가 곱슬머리인데 대사에도 이제 곱슬곱슬한 갈색 머리에 큰 두 눈이라고 해서 난가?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그거 외에도 다락방 청년도 정말 열심히 살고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이 적지 않은 나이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제 안에 늘 20살 때부터 갖고 있던 마인드거든요. 어떻게든 열심히 계속 하다 보면 뭔가 되겠지? 그래서 그런 것이 비슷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전 송승환입니다. 저는 처음 그 질문을 들었을 땐 나는 좀 장난기가 많아서 와일드 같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다시 계속 생각해보니까 제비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후반에 저는 저의 그런 막 제비 같은 모습을 싫어하는데 제 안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제비가 마지막에 노래 중에, 대사 중에 그가 하는 사랑을 나도 한번 해보고 싶었으므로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저도 사실 겉으로는 이렇게 부정하면서 그런 사랑, 형이 말한 것처럼 나보다 타인이 더 소중한 사랑, 사실 그거 평생 해볼 수 있을까 모르겠거든요. 내 가족을 위한 사랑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나보다 나와 관계없는 타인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 그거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고 싶다 계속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비와 닮고 싶어졌나 봐요. 제비인 것 같습니다. <laughs>
할 수 있어.
잘 모르겠어요.
딱 이제 다 얘기를 들어보니 이제 닮고 싶다라는 것보다 이제 캐릭터에서 받는 메시지적인 거에 되게 또 많이 동감을 하신 게 아닌가 싶은 또 생각이 듭니다. 또 이어서 또 질문을 저희가 지금 한 5, 6분 정도 남았는데 뭐 짧은 답변이면 괜찮은데 아니면은 한두 개 정도 질문을 하면 이제 끝날 것 같은데 혹시 또 질문 있으실까요? 되게 다양한 내용이 많이 나와서.
네, 문화뉴스 장민수 기자입니다. 저도 음악이 너무 좋아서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이제 담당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배우분들이 대신 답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노래 하시면서 이번 작품의 음악의 뭐 매력이라든지 본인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방식 같은 것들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딱 지금 말씀 주신 거 이 작품이 이제 각각의 배우마다 느끼는 음악의 매력이 또 틀릴 수도, 뭐 또 이제 연습실에서 많이 얘기하시기도 했겠지만 이 작품의 음악의 매력은 어떤 거다, 아니면은 뭐 표현하면서 뭐 음악의 또 다양성이 때문에 또 이제 그게 대해서 몰입도도 더 좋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음악에 대한 좀 어필을 각각의 배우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작곡가님한테 신뢰가 되는 건지 지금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예, 저는 약간 이게 좀 홀리하다?
배우의 입장에서?
음악이 약간 CCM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은 곡들이 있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작품에서 말하고자 하는 어떤 희생과 어떤 사랑에 대한 그 음악적인 분위기를 잘 담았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그 다음에 다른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서로 주고받는 듯한 어떤 그 상대 배우와 주고받는 듯한 그 어떤 곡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는 조금 관객분들에게 질문을 던지거나 혹은 드리고 싶은 메시지를 드리는 듯한 그 곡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설명적인 혹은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매력적인 그래서 이제 좀 말하는 듯한 느낌의 어떤 그런 곡들이 많아서 되게 그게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어, 어, 아니야. 노래 정말 좋습니다. 저는 그 양지혜 감독님의 어떤 곡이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음역대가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를 표현하는 방식이 저는 어렵게 느껴졌는데 그거를 해냈을 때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장면 시연했던 마지막에 왕자의 사파이어를 뽑는 그 노래도 처음 들었을 때 아, 이렇게 하니까 그림이 이렇게 상상이 돼서 되더라고요, 노래 자체가. 거기에 이제 작가님이 글까지 이렇게 얹으니까 사실 배우도 노래를 하면서 연기를 잘 해야겠지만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노래만 불러도 관객들이나 듣는 사람이 이 감정과 상황이 훅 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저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일단 장르가 정말 많은 노래들이 많아서 여러 다양한 장르가 많아서 그거 들으실 맛이 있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양지혜 작곡가님의 곡이 이게 사실 되게 그냥 1인극이라 쉬워 보이지만 솔로가 14개거든요. 그래서 자기와 많이 싸우셨을 것 같은데 그 솔로 14개를 전체 밸런스에 맞게 욕심 안 부리시고 드라마랑 텍스트 위주로 곡을 다 짜셔서 하나의 곡처럼 이어질 수 있게 해주신 그 지점이 저는 이 작품의 큰 작곡으로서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도 이제 처음 공연을 딱 봤을 때 멜로디 자체가 되게 이야기를 서술을 해주는 멜로디가 나온다라는 느낌이 딱 들었고 캐릭터에도 또 맞게 또 이제 바뀌는 그런 분위기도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딱 듣자마자 첫 공연 봤을 때부터도 음악이 너무 좋다. 약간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저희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좀 돼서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또 이제 네 분 다 이제 공연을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아니면은 뭐 이제 이 공연을 보실 분들 있잖아요. 미리 보실 분들한테 어떤 작품이 됐으면 좋겠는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지, 약간 이런 쪽으로 한번 마무리 답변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뭐 공연을 보면서 관객분들에게 가장 바라는 점은 뭐 너무 많지만 그리고 또 저희 공연 많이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도 너무 크지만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스카 와일드가 했던 말과 비슷하게 본다면 결국 누군가는 보지 않는 별을 본다라는 오스카는 이제 그런 말을 하긴 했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가진 주제가 어쩌면 너무 좀 진부한 얘기고 다 아는 얘기고 사실 이런 얘기가 지금 어떤 실효성 있는 얘기고 또 재미있지 않는 얘기일 수 있는데 저는 없어서는 안 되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그것이 꼭 저는 필요하고 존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삶에 있어서 언젠간 한 번은 꼭 만나야 될 문제 속에서 저는 꼭 만나는 지점에 필요한 작품이라는 생각을 해서 꼭 한번 오셔서 또 작품에 가지고 있는 깊이를 한번 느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저는 이 작품을 어떻게 보면 선택하게 된 계기도 그렇고 이 작품을 보면서 제가 아까 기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릴 때 행복한 왕자를 봤었던 기억을 떠올렸는데 작품이 들어왔을 때 근데 제가 이제 다시 이제 이번에 작품을 하기 위해서 책을 다시 읽어보니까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세상을 살아오면서 그동안 이제 다른 여러 가지 가치관과 여러 가지 생각들로 이 작품을 다시 보게 됐는데 처음에는 왕자가 제비한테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왜 제비가 저게 죽어가고 힘들어하는데 왜 자꾸 도와달라 그러고 떠나야 되는데 왜 떠나지 못하게 하고 이게 지금 도대체 이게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가? 이게 정말 너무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또 더 여러 가지 있지만 근데 제가 결과적으로 근데 제가 말씀 관객분들이 꼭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다고 느끼는 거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아니 그냥 정말 그냥 뭔가 어떤 하나의 메시지를 꼭 강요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저는 사실 사랑에서 가장 큰 가치가 사랑할 수 있는 존재를 사랑하는 거는 쉽지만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존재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희생하는 게 정말 큰 가치라고 생각을 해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되었지만 이런 부분도 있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각지도 못하는 그리고 그동안 살아왔던 가치관으로 인해서 이 어렸을 때 봤던 동화를 다르게 또 다른 시선으로 볼 수 있구나, 그리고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구나, 이게 너무 자연스럽고 또 그래서 다시 한번 사랑에 대해서 또 한번 고민해보고 돌아가시면 좋겠다. 예, 어떤 이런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행복한 왕자 안에 뭐 형이 얘기했듯이 사랑 이야기도 나오지만 정말 여러 이야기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관객분들이 동화라고 어린이들을 위한 거라고 되게 뭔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릴 때 형이 말한 것처럼 어릴 때 읽었던 감정과 제가 또 나이가 들고 보니까 또 어떤 다른 알이 깨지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꼭 한 번씩 보러 와주시면 정말 열심히 감사히 땀 흘리고 노력해서 집중해서 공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뮤지컬 행복한 왕자는 정말 여러 가지 사랑의 형태를 담고 있는 공연이라고 생각해요. 텍스트 안에서도 나와 있고 여러 가지 사랑이 있는데 또 아까도 표현했지만 그 시장, 시의원, 뭐 여러 가지 기타 인물들을 빌런이라고 표현했지만 빌런의 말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빌런처럼 표현하지만 사실은 그들도 그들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잘 행정을 하고 있는 거죠. 따지고 보면. 근데 그런 지점들이 참 많은 질문을 들게 해요. 그러면서 결과 궁극적으로는 형이 말씀하신 그 희생이란 가치를 저는 못 해본 것 같거든요. 살면서. 그래서 이 작품을 통해서 저는 플레이어로서 이 희생이란 가치를 외치고 관객들은 그걸 들으시면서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아니고 같이 그 가치를 찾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간담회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네 분 모두 일어나셔서 인사드리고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